아! 아! 아, 타이밍 맞게 끌라 했는데 오반데 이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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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삼 인칭 헷갈려. 삼 인칭, 삼 인칭 때문에 헷갈려. 자, 피격부터 먹어야 돼. 여런 방은, 여런 방은 피격을 먹어야 돼요. 아, 오반데 이거? 아, 헤드, 헤드 코치 삘인데 이거? 아, 왜 키가 막, 아까 그 삼 인칭 때문에 적응이 안 돼. 삼 인칭. 아까 그 삼 인칭 때문에 적응이 안 돼. 필이네? 라이칸스로프 들어가겠다. 여기는. 여기는 왠지 소점이 많은 게 라이칸스로프 각이야 여기는. 야, 삼감염하고 피격으로 십 점 먹네. 여기 라이칸스로프가 좋을 것 같아. 뭔가 여기는 딱 보니까 가벼운 게 많잖아요. 뭔가 라이칸스로프랑 노릴만 할 것 같아요. 라이칸스로프. 인밤에 이벤트는 안 하고 그냥 감사 영상 한번 찍으려고요. 그러려고. 아, 뭐야, 왜 언제 털렸어? 어, 나이스 나이스. 소좀, 소점으로 바꿔야지. 이거 맞고 점수 올려야 되는데, 이런 방은 좀비 잡고 올린다기보다, 이, 좀비 잡고 올린다기보다 그냥 맞고 점수 올리는 게 더 빨라요. 이런 방은. 예. 이런 방은 맞고 점수 올리는 게 빨라서. 대리 들어, 아, 대리 봤어요. 확인했어요. 대리 확인했어. 이런 방은 좀비를 잡아, 아이, 아, 일부러, 일부러 이러나? 아, 벤리어 걸어, 벤리 걸어야겠다 이거. 아, 뭐야, 좀 짜증나게 게임하네 이거. 벤리 좀 걸게요.
자, 어시스트 챙기고. 이런 방은 다 필요 없어. 어시스트랑 그냥 그냥 그것만 하면 돼. 감염이랑 오케이. 킬은 다 필요 없어요. 좀비 킬 다 필요 없어. 아, 자꾸 Q 누를 때마다 안절부절하네. 그 뭐지? 궁 켜질까봐 안절부절하는데? 한 입만, 한 입만, 어시스트 한 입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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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렇게 킬딸, 킬딸, 이런 킬딸 나쁘지 않고. 이렇게 한 대씩 때려놓고 딴 것도 좀 봐주면서. 피격이랑 그냥 뭐 어시스트밖에 없다. 일단은 그냥 가벼운 거 들고 그냥 빨리 많이 맞아가지고 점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요런 데다가 요런 데다가 성서 뿌려야 되는데 깜빡했다 내가. 나, 아, 아, 뭐야. 아, 재수가 이렇게 없어. 아, 뭐야, 이거 오반데? 아, 어떻게 이렇게 재수가 없냐? 아, 개오반데 이거. 하, 이걸 이렇게 걸려버리네. 숙주다. 숙주면은, 아, 물론 뭔 소리야. 불카누스 뭐야?
많이 맞았다, 많이 맞았다, 많이 맞았다. 개 많이 맞았다. 피격밖에 답이 없어, 피격밖에. 아, 까비. 이분도 피격 먹으려고 했다. 나, 나처럼 피격 먹으려 했다가 안 잡길래, 안 때리길래 잡았네. 좀비로 잡는 게 아니라 좀비를 잡는 게 아니라 했어요. 좀비를 좀비를 잡는 게 아니라고. 좀비 킬을 하는 게 아니라 인간 킬이랑 피격을 먹는 거라고 했어요, 제가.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이스. 옛날 그 느낌 난다. 그 뭐지? 옛날 이스테이트 느낌 난다. 냥냥이님 반갑습니다. 어시를 다 챙겨주고, 빅용님 반갑습니다. 워해머가 낫습니다. 워해머, 아, 룸블이 나아요. 룸블. 예, 룸블 쓰세요. 룸블이 더 나아요. 어, 룸블이 더 나아요. 그럴 바에는. 어, 엘븐으로 킬 못 먹을 바에 룸블로 킬 드세요, 그냥. 이런 방은 빨리빨리. 예, 빨리빨리. 빅용님 잘 가시기는 추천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꿀kill이고요.
와, 여기 봐라. 킬 오지게 먹네. 어, 벤시 뭐야? 만, 와, 십 킬 봐라. 만만한 애들부터 때려, 만만한 애들부터. 아, 보급 먹, 스팅 때리자, 스팅. 아, 총알 다 떨어졌네. 아, 뭐야. 어시만 먹자, 어시만. 어시스트만 먹으면 돼, 이거. 와, 이번 판 오십 점 먹은 것 같은데? 뭐냐? 대박인데? 그니까 이게 어시스트가 제가 한 대 때리고 나서 오 초 동안 다른 사람이 오 초 안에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잡으면 어시스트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만한 애들을 한 대씩 톡톡톡 쳐놓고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좀 단단해 보이는 애를 톡톡톡 쳐놓고 다른 애가 잡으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만만한 애를 때리는 게, 어, 그래도 점수 먹기 편해요. 그래도 다 필요 없어. 그냥 딸피 냄새만 찾으면, 딸피 냄새만. 어, 숙주필인데 이 사람. 딸피 냄새만 찾으면 돼요. 아! 제발요! 제발! 어.
어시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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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대씩만 때리고 그 다음에 다른 애. 오케이, 어시 들어왔죠? 그 다음에 다른 애들. 성수, 성수도 어시용이야. 킬용이 아니야, 성수도. 보이는 애들 쏴야 되는데. 총알을 아끼자. 저, 아까 같은 상황 나올 수도 있겠다. 스팅, 스팅 만만하니까. 어, 촉수 조심. 멀리 있는 거를 한테 때려주고. 그렇지, 어시스트. 굴리님 반갑습니다. 어, 나와, 나와, 형들, 형들 나와봐. 잠깐만, 오케이. 자리 잡읍시다. 어, 여기 있다가 괜히 길막 당할 수도 있어. 내가 유리한 자리를 먹어둬야지. 오케이, 요런데. 요런 애를 한 대. 스팅 만만하다, 스팅! 아, 숙주됐네. 한 대씩 때리고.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 그래도 십 점 먹었어. 어. 아까 어시스트하고 촉수를 한 마리 잡고 피격 점수 오 점에서 어, 만, 십 점 올랐어요. 십 점 올랐어, 그래도. 잉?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이백 점은 못 가고 한 백팔십 점 정도. 잘 가면 백팔십? 잘 가면 백팔십, 못 가면은 한 백오십. 못 가면 백오십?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자, 숙주 개피해요. 숙주부터 잡아야 돼. 나이스. 자, 이렇게 멀리 있는 애들 어시 챙겨주고. 안에, 안에, 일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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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라, 플로라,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빨리, 제발. 아, 오반데, 이거. 아, 이거 한 마리 잡았다, 그래도. 어우, 야. 딸피 냄새만 오지게 찾으면 돼요. 딸피 냄새만 찾아요. 딸피 냄새만. 뭐나? 오케이. 딸피 냄새만 찾으면 돼요. 요번에도 십 점밖에 못 올렸네. 아, 숙주 삐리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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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바닥에 성수 한번. 딸피, 딸피 같은 애들 빨리 어시 때려주고. 자, 이런 만만한 애들만 때려, 일단. Nice one shot kill. 자, 머나로 뺍시다. 아파트는 불안해, 이제. 머나로 빼야 돼요. 기다려, 기다려, 잠시만요.
자, 어시 챙겨야 돼. 어시 어딨냐 좀비. 그렇지. 어시 하다가 킬딸 되면 이득이고. 오케이, 킬 나이스. 스팅 한 대 때리면은 어시 들어오죠. 한 대씩 때려, 한 대씩 때려. 그렇지, 한 대만 맞추면 돼. 오케이, 어시. 좀 깊숙이 있자. 이거 따이겠다. 어시 어시 땡겨주고, 어시 땡겨주고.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는 그냥 어시만 해. 어시만. 혼란스러울 때는 혼란스러울 때는 이렇게 흩뿌리면서 어시만. 어, 다 잡네 저분들. 봐봐, 이렇게 맞고 점수를 올려야 돼. 맞고 점수를. 벌써 뭐 이번 판은 몇 점이죠? 별로 못 올렸나? 이번 판 몇 올, 이번 판도 십몇 점 올린 것 같다. 못 가면 백오십을 했잖아요. 이번 판도 똑같이만 하면은 음. 아까 같은 대박판만 걸리면은 오십 점 한 방에 오르기 때문에 그런 판을 계속 계속 노려줘야 돼요. 바로 성수 한 대 뿌려주고. 아, 이거 털리겠다 이번 판은. 매드가 킬하게. 나는 킬딸만 해줘. 어시만 해줘. 나는 매드가 킬하도록. 오케이. 좆됐다 이거. 아, 오반데 이거. 아, 안 잡혀. 아, 이번 판은 점수 못 먹었다. 이거 백오십 점 갈 것 같은데 말 그대로. 맞고 점수 올려주고. 그렇지. 구독기 이벤트가 얼마 안, 안 남았을 거예요. 아닌가? 얼마, 언제까지지? 아, 뭐야 이 베놈가드. 누어바님 반갑습니다. 루시드 반갑다. 유니아님도 반갑습니다. 뭐야 여기야? 뭐야! 성수 성수 잡아줘요 좀. 어시 다 먹어. 어시 어시. 나이스 킬딸. 나이스 킬. 이런 식으로 나이스 킬딸. 자, 권총으로 안 될 것 같으면 권총으로. 다음 주 패치 때 로또야? 뭔 로또? 뭐, 뭐, 뭐 날랐는데 아까? 뭐지? 어, 깜짝아. 뭐야? 뭐야, 내가 간이 됐냐? 뭐야 이거?
아유, 망했다 이번엔. 아까 뭔가 투명하게 지나갔는데 그거를 캐치를 못했나봐 사람들이. 그, 그 소좀이 아마 좀 인간들 위로 올라가지 않았나. 어, 그런 느낌이 나네요. 어, 그런 느낌이 나네 요번에는.